저도 실매물 두 개 보고 건너편에 실매물 물건 보면 매가는 30억입니다. 평당 1억 5천이고요. 이 매물은 39억이고요. 네, 요거는 평당 1억 2천입니다. 실매물 찾기가 제일 힘들었습니다.
무서워요. 바닥에 이렇게 붙어가는 거 싫어요.
한번 가보자고요. 네. 누가 건물주가 될지 모르는 거야. <laughs> 저도 오늘 임장 온 거예요. 오늘은 그 저희 빌딩부부 비밀과외 14기 마지막 주 임장하는 날이고요. 성수동에 왔습니다. 핸드폰에 파일 보내드린 거를 보시면서 하면은 되게 편합니다. 90억에 2억 2천에 팔렸습니다. 프리 가로수길 들어왔을 때 한 번에 막 몇십 이렇게 준 것처럼 수익이 좋아서 또 사시는 거죠. 외국계는 그런 브랜드 런칭을 하니까 약간 외국 쪽에서는 이 거리를 K의 중심이라고 보는 것 같아요. 저희가 생각하는 명품들이 여기에 들어와, 뭐 버버리는 여기를 못 들어와서 이면으로 들어가고 그랬거든요. 팝업 하는데 이거는 지금 빨간 벽을 떼어내고 그냥 냅둔 거거든요. 저거조차도 힙하다라고 좀 인정해주는 게 또 성수동이어가지고. 약간 우리나라의 브랜드들은 성수동을 아, 거품이야 이렇게 하는데 외국계는 여기를 이제 핫하게 보고 있다는 걸 약간 느낄 수 있다. 씩씩포가 여기 들어올 줄은 몰랐어요. 보통 다 대로변에 들어가잖아요. 저기도 팝업이 됩니다. 왜냐면 저쪽으로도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저희 이번 14기 때 저희 가외생분이 구매하신 건물입니다. 급하게 매물이 나왔었고 나오자마자 바로 기회를 잡으셔가지고 55억에서 현장 계약 자리에서 52억까지 깎였고 1억 5천 정도? 근데 부럽습니다. 연무장길이 좋아질수록 얼마나 좋으시겠습니까? 여기 이 꽃 있는 집도 3달 전에 왔을 때는 줄 안 서 있었거든요. 그때 칸 만들었을 때는. 그래서 건물에 꽃을 이쁘게 넣네 그랬는데 연예인들, 인플루언서들이 사진 찍고 하면서 핫해지고 있어요, 지금. 먹고 싶어도 먹을 수가 없어. 줄을 설 수가 없어.
성수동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우선은 가장 좀 핫한 곳을 보고 싶다라고 하셔가지고 가장 핫한 거리인 연무장길을 좀 걸어봤고요. 또 더군다나 이번 14기에 저희 가외생분이 연무장길 이면에 있는 건물을 사셨어요. 그래가지고 또 축하하는 마음 담아가지고 다 같이 저희가 조용히 건물도 좀 보고요. 다시 봐도 너무 좋더라고요. 연무장길에서 바로 그 골목 사이에 있는 건물인데 평당가도 너무 좀 낮게 사시고 앞으로 많이 기대되어서 미리 한번 보러 왔습니다. 제가 지금 카톡으로 실매물을 보내드릴 건데 이 두 개가 물건이 붙어 있어요. 가까운 위치에 있어가지고 가는 김에 볼 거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뺐어요. 40억 미만인데 단층짜리거나 막 신축을 해야 된다거나 그런데 그 건물들도 1억에서 1억 5천 사이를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건물이 저희는 있어야 대수선을 할지 인테리어만 할지는 저희가 결정해야 될 부분이지만, 그래서 건물의 좀 형태를 하고 있는 좀 저렴한 매물을 찾아봤고 그 두 개를 한번 보고 저쪽으로 다시 이제 북성수로 올라가겠습니다.
아까 전에 외국인이 거의 비율의 70% 이상을 차지하는 거 보셨죠? 근데 오늘이 목요일입니다. 내일은 더 많아요. 주말엔 더 많고. 제가 이 매물을 보는 이유는 단순히 여기에서 근생으로 변경해서 보는 건 아니에요. 제가 이 매물들이 호스텔이 변경이 되는지는 아직 확인은 전인데 호스텔로 변경해서 숙박시설로 쓸 매물이에요. 정 안 되면 주택이 있는 걸 살려서 매도민으로 바꾸고 운영할 수 있는. 성수동은 아시겠지만 숙박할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어서 예약이 풀 만실입니다. 저번 달에 갔던 그 익선동이랑 또 다른 분위기기는 하죠. 그래서 지금 막 생성되고 있는 분위기니까 우리가 그 기회를 초반에 빨리 잡아야 한다. 임차인이 다 들어가 있고 매가는 30억입니다. 평당 1억 5천이고요. 지금 여기도 다 준공업 지역. 주거가 모여있다고 해서 여긴 주거지역이 아니에요. 성수동은 다 준공업 지역입니다. 용도상으로 여기는 다 근생으로 되어 있어요. 아마 주택인 걸 용도 변경을 근생으로 하셨을 거다. 위에는 다 사무실로 임차가 되어 있어서 창을 좀 크게 뽑고 해서 지금 임차인도 다 근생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 매물은 39억이고요. 저 아까 전에 저희 뒤에 있는 거는 평당 1억 5천에 임차인의 명도 이슈가 정확하지 않았어요. 요거는 평당 1억 2천입니다. 대로변은 이 블럭 바로 앞이 대로변이에요. 저기 보이는 데가 대로변이어서.
이런 임장을 혼자 나오긴 쉽지 않잖아요. 정보도 알기도 어렵고.
그쵸. 저희가 임장을 돌면 팔린 매각 사례도 알려드리고 실매물도 보여드려요. 이런 이런 매물들이 팔렸고 이런 매물이 지금 매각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제 말씀드리는데, 그게 진짜 찐 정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게 또 좋아서 그게 너무 도움이 되니까 재수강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고요. 오늘은 좀 날이 굉장히 더웠어요. 더웠는데도 제가 성수동을 정말 크게 한 바퀴를 돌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지치지 않고 굉장히 마음 되게 신납니다. 너무 재밌었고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저희가 이제 식사를 하고 성수동을 또 한 바퀴 돌 거거든요. 그래서 성수동의 낮과 밤을 동시에 오늘 한번 봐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성수역 1번 출구 먹자골목 이면이거든요. 그래서 성수역 1번 출구 쪽으로 가보시죠.
왜 이렇게 늦게까지 임장을 다니시는 거예요?
저녁 식사 마치고 또 주변에 이제 야간 상권 이런 것도 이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날씨가 좀 덥고 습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도 저희가 실매물, 팔린 매물 이렇게 보다 보니까 정보를 굉장히 얻고 싶어서 또 과외를 들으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밤늦게까지 정보를 계속 주려고 하는구나. 그리고 그 정보가 또 알토란 같거든요. 누가 성수동에 30억대를 또 이 시간에 보여주겠습니까? 성수동 30억대 절대 없지라고 하는데 저희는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니까 손님분들이 굉장히 밤에 와도 유동이 없어도 금액에 대한 메리트가 있고 임차인분이 없으니까 조금 더 편안하게 볼 수 있고 그런 장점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만족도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상권 자체가 이제 저녁에 이제 저녁 식사를 하는 상권, 그리고 이제 좀 이제 저녁 시간 지난 상권에는 음주를 하는 상권이다 보니까 저희 과외가 이제 2차를 하고 집에 돌아가실 때 지하철에 얼마나 사람들이 타는지 뭐 이런 이제 뭐 연령층이라든가 뭐 유동인구 이런 것도 또 볼 수 있는 또 기회가 있기 때문에 다들 각자의 본업들이 있기 때문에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이런 곳을 계실 기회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뭐 겸사겸사 상권 답사를 하는 중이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참여하고 싶다, 빌딩부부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15기 다음 주도 시작입니다.
나도 저기에 함께하면서 좋은 정보, 성수동에 30억대? 나도 너무 보고 싶은데? 라고 하시다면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